이제는 신랑 임성현 군과 신부 유정혜 양이 한평생 부부된 놀이를 다할 것을 성실히 서약하였으며 이들이 부부된 것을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선언하노라 평생토록 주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가정 이루기 위하여 사랑하는 법을 배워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짝 지어주신 것을 결코 사람이 나누지 못할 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아들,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우리 정에 많이 많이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배려해주고 서로가 보듬으면서 그렇게 행복하게 복된 가정 이루길 바래 예쁜 정에 많이 많이 사랑해. <목소리도> <목소리도> 애기 같던 너가 결혼한다니까 약간 좀 마음이 이상하긴 한데 신랑이랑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사랑해 결혼 축하해. 들 서로 애껴주고 서로 사랑하고 엄마 아빠 소원은 딱한 가지밖에 없어 얘들이 잘 사는 거그게 제일 큰 희망이다 아들 며느리 사랑해 사랑해 이렇게 시집을 간다니까 엄마가 많이 기쁘기도 하고 서운하네 가서 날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 사위, 우리 정혜하고 사이좋게 잘 나누면서 서로 돕는 배필로 잘 지내길 바래. 우리 정혜 잘 부탁해. 사랑해, 우리 정혜 사위. 축하한다. 행복하게 잘 살아, 정희야 결혼 축하해. <목소리> 안녕 정이야. 나랑 결혼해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항상 행복하게 해줄 생각만 하면서 살아갈게. 정말 고마워 자기야. 사랑해. <목소리>